개체가 조금 유리한 환경에 놓이게 된 것 같아. 하지만 우리가 걱정할 건 하나도 없어. 최선을 다할 거잖아.
조심 일 번. 이 불 또한 예술의 황홀경이지.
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 하지만 아직 부족해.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 우리 쪽에 유리한 환경이 되었네. 잘 됐다.
조심 일 번. 앗? 벌써 부서졌나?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 나갔어.
쓸모가 없. 똑바로 서라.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 보자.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조심 일 번. 앗? 앗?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조심 일 번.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똑바로 서라. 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조심 일 번. 벌써 부서졌나? 쓸모가 없고. 앗? 벌써 부서졌나? 쓸모가 없고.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조심 일 번. 똑바로 서라. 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
벌써 부서졌나? 쓸모가 없고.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초식 일 번. 차! 벌써 부서졌나? 쓸모가 없군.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초식 일 번. 벌써 부서졌나? 쓸모가 없군. 똑바로 서라. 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 차! 차! 똑바로 서라. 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 똑바로 서라. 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초식 일 번. 흡! 하! 차! 캬! 캬! 똑바로 서라. 나무 인형만도 못한 것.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초식 일 번. 똑바로 서라. 나무 인형만도. 벌써 부서졌나? 쓸 벌써 부서졌나? 쓸모가 없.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 끝을 내도 될 것 같아.
초식 일 번. 앗! 흑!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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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캬!
훈련장만큼의 즐거움도 주지 않는 건가? 압도적이니 재미도 없군. 다시 훈련에나 매진한다.